라하, 여러분의 포켓몬고 채널 라미오리진의 라미예요. 오늘은 다가오는 12월 종합 커뮤니티데이에 대한 영상 만들어봤는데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혹시 종합 커뮤니티데이가 처음이신 분 계신가요? 보통 커뮤니티데이는 하루로 진행되죠? 근데 매년 12월에 진행되는 종합 커뮤니티데이는 이틀로 진행되고요. 이때 2년 동안 커뮤니티데이를 진행했던 포켓몬을 한꺼번에 다시 풀어주고 진화하며 얻을 수 있는 커뮤니티 스킬도 풀리니까 매년 12월마다 이것저것 진화시키느라 바빴던 기억이 나는데요. 뭘 챙겨야 할지 고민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어떤 포켓몬이 풀리는지 쭉 살펴보고 필수로 챙겨야 할 포켓몬 바로 알려드릴게요. 2년간의 포켓몬 보고 오시니까 어떠세요? 진짜 많죠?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어떤 포켓몬을 챙겨야 할지 헷갈리시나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요번 기회에 필수로 키워야 하는 라미 추천 top 6 포켓몬들 바로 시작할게요. top 6는 공동수상인데요. 블래키와 님피아예요. EV는 다양한 진화체를 가지고 있어서 EV의 진화 방법에 대한 영상까지 따로 만들었었죠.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 클릭해 주시고요. 우선 블래키 먼저 살펴보면요. 최종 강화 CP가 높지 않아서 레이드에 쓸 수는 없지만 배틀에서 굉장히 쓰기 좋은 포켓몬이에요. 특히 슈퍼리그에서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주고요. 강화가 조금 힘들긴 하지만 하이퍼리그에서도 높은 픽률을 자랑하는 기라티나를 쉽게 잡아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스페셜 스킬을 보시면 색이 다른 게 레거시 스킬인데요. 요번 종합 커뮤 때는 블래키로 진화시키시면 사이코키네시스를 얻을 수 있어요. 저는 두 개의 레거시 스킬 중 사실 뒀다 쓰기를 더 선호하는 편이지만 그래도 언제 메타가 바뀔지 모르니까 요번 기회에 배틀 개체 블래키 하나 마련해보시죠. 다음은 EV 진화체 중 제일 인기가 많은 님피아인데요. 블래키보다는 높은 CP를 가지고 있어서 배틀에서뿐만 아니라 레이드 딜러로서 활용도 가능한 포켓몬이고요. 두 개의 레거시 스킬 중 사이코 쇼크를 배우는데 이 스킬의 에너지가 나름 낮은 편이어서 뒀다 쓰기보다 사이코 쇼크 사용률이 훨씬 더 높아요. 그리고 평소에 님피아로 진화시키려면 파트너 하트작이 꽤나 어려웠는데 종합 커뮤 기간 동안은 기준을 좀 완화해 줄 테니까 요번 기회에 님피아 꼭 얻어보세요. 이제 top 5 알아볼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파비코리예요. 파비코리는 잉어킹처럼 사탕 400개가 있어야 진화가 가능한데요. 파비코리는 CP부터 슈퍼리그의 최적이라 드래곤 타입을 가지는 포켓몬들 중에서 제일 픽률이 높은 포켓몬이에요. 기존 문포스를 받기 전까지는 쓰기 좋지 않은 용의 파동이나 매지컬 샤인을 사용했는데 문포스를 받으면서 블래키와 같은 악타입 견제가 훨씬 좋아져서 문포스가 필수 스킬이 되었는데요. 기존 낮은 CP 때문에 레이드에서 사용하기 어려웠지만 메가 파비코리가 나오면서 부족하지만 드래곤, 페어리 타입 딜러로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요번 기회에 꼭 얻으셔야 하는 포켓몬 top5에 선정해봤어요.
다음 top 1은 바로 파이어로예요. 파이어로는 이로치색이 튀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데요. 배틀 성능만큼은 절대 아쉽지 않은 포켓몬이에요. 파이어로의 커뮤니티 스킬은 노멀 스킬인 불태우기인데요. CCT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제일 쿨 타임이 긴 스킬이고요. 그만큼 데미지나 에너지 수급이 확실해서 파이어로를 배틀에 쓰신다면 필수로 사용해야 하는 스킬이에요. 50레벨 CP가 2500이 넘지 않아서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사용이 되고요. 특히 하이퍼리그에서는 강화하기는 어렵지만 그만큼 확실한 성능을 보여주는 포켓몬이니까 요번 기회에 반짝 파이어로 만드셔서 하이퍼리그에 사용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다음 top 3는 바로 삼삼드래예요. 모노두가 귀하던 시절 이로치 모노두는 모녹두라는 별명까지 생기고 반짝 교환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포켓몬인데요. 모노두의 커뮤니티 데이가 공지되었을 때 많은 유저들이 환호성을 지르면서 반겼는데요. 특히 대전의 유튜버 라몬씨는 야, 나도 이제 모녹두 오너? 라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신난 모습을 보였다고 하네요. 아무튼 삼삼드래는 스킬 때문에 배틀에 사용하기는 어려웠는데요. 노멀 스킬인 용의 숨결과 물기가 에너지 수급이 굉장히 느린 딜링용 스킬들인데 스페셜 스킬은 또 에너지가 높은 스킬들만 있어서 너무 아쉬웠죠. 근데 세차게 휘두르기가 풀리면서 그나마 배틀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요. 악타입 딜러로도 활용이 가능해져서 뉴비분들이라면 꼭 챙기셔야 하는 포켓몬 top 3에 넣어봤어요. 이제 남은 두 자리에 대해 궁금해하실 텐데요. 대망의 top 2는 바로 씨카이저예요. 씨카이저는 처음 커뮤니티 데이가 공개되었을 때는 다들 꺼려하던 포켓몬인데요. 씨카이저는 모든 예상을 뒤엎고 커뮤니티데이 이후 제일 떡상한 포켓몬 중 하나로 손꼽히는데요. 심지어 요번 시즌부터 고드름심이 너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배틀에서 꾸준히 활약해주는 포켓몬이에요. 특이하게 노멀 스킬 눈싸라기와 스페셜 스킬 고드름심이 동시에 커뮤니티 스킬인데요. 일반 씨카이저뿐만 아니라 그림자 씨카이저의 성능도 좋으니까 요번 기회에 씨카이저와 그림자 씨카이저 모두 얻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포켓몬이 순위에 없다고요? 걱정 마세요. top 1 이후에 여러 이유로 선정되진 못했지만 챙기면 좋은 포켓몬들 더 소개해드릴게요. 아무튼 top 1은 모두가 생각하는 그 포켓몬, 한카리아스예요. top 3에 선정된 삼삼뜨레처럼 600족 드래곤인 한카리아스는 커뮤니티데이 당일 서버가 터지지 않을까 걱정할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한카리아스가 배틀, 레이드 모두에서 1tier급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커뮤니티 스킬로는 대지의 힘을 받았는데 어떤 스킬 조합을 챙기느냐에 따라 견제폭이 달라지니까 배틀에서 사용하신다면 함께 사용하는 포켓몬에 따라 기술 배치를 바꿔주시면 좋고요. 머드쇼크와 함께 사용하면 땅타입 1tier 딜러가 되니까 그란돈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요번 기회에 꼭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한카리아스는 배틀을 하는 유저나 레이드를 하는 유저나 모두 선호하는 픽이기 때문에 top 1에 선정해봤어요.
네, 여기까지 TOP 6 포켓몬들을 알아봤는데요. 포켓몬고를 좀 더 진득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추가로 챙기면 좋은 포켓몬을 추려봤는데 그 시작은 배틀에서 조커픽으로 사용되는 대검귀와 솜솜코예요. 대검귀는 물타입 스타팅 포켓몬 전용기 하이드로 캐논, 솜솜코는 비행타입 딜링 스킬 애크로뱃을 받았는데요. 둘 다 배틀에서 사용도는 높지 않지만 조커픽으로 사용되거나 혹은 슈퍼리그 제한컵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포켓몬들이라 하나쯤은 만들어 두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최근 커뮤니티데이로 만나봤던 샹델라와 다투곰인데요. 둘 다 생각보다 애매한 포지션에 자리 잡아서 고인물들은 실망하셨겠지만 뉴비분들이라면 고스트 타입, 땅타입 딜러로서 활용할 수 있는 픽이니까 최근 커뮤니티데이 때 좋은 개체 못 잡으셨다면 요번 기회에 고개체 얻어서 진화시켜보시죠. 마지막은 커뮤니티 스킬은 별로지만 그래도 챙겨야 하는 포켓몬들인데요. 바로 괴력몬과 가로막구리예요. 우선 괴력몬은 배틀, 레이드, 로켓단 전부에서 사용하기 좋은 대체 불가능의 포켓몬인데요. 아쉽게도 커뮤니티 스킬 보복은 가끔 쓰이지만 추천드리는 스킬은 아니어서 top6에 선정되진 못했어요. 가로막구리도 비슷한데요. 처음 블로킹이 공개되었을 때 다들 기대했지만 생각보다 채용률은 별로인 스킬이 되어버렸고요. 그래도 배틀에서 쓰기 좋은 픽이니까 요번 기회에 배틀 개체 얻어보시죠. 오늘의 영상 요약해봤는데요. 바쁘셔서 정신이 없다면 여기 보이는 포켓몬들만 얻어놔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이벤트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틀 동안 진행되니까 원하시는 포켓몬 좋은 개체로 꼭 얻으셔서 진화까지 잘 시켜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종합 커뮤니티데이 필수 포켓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멤버십에 가입해주시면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채널 라미오리진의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바!